약혼녀 가족을 서울로 불러들이는 데 성공해서 약혼 4년 만에 남쪽에서 결혼식을 올린 한 쌍의 탈북 남녀 얘기입니다. 윤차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지난 97년 귀순한 30살 정용 씨는 지난 3년간의 서울 생활이 가시방석 같았습니다. 북한에 남겨두고 온 약혼녀 최은실 씨 생각에 목숨을 걸고 찾은 자유의 삶이 즐겁지만은 않았습니다.
처음에는 제 탈북하기 전에는 철저하게 저는 이 친구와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그 상상을 못했죠.
정 씨는 약혼 2달 만인 지난 97년 여름 먼저 탈북한 형의 도움으로 탈북하게 돼 최 씨와 생이별을 해야 했습니다. 약혼녀 최 씨는 가족을 등질 수 없다며 북한에 남았지만 그리움을 떨치지 못해 어디로 갔을지도 모르는 정 씨를 따라 온 가족을 설득해 석 달 뒤 무작정 탈북을 감행했습니다.
꼭 찾아가겠다. 또 만날 것이다. 북에서 떠날 때는 그 확신을 가지고 떠났었고요.
그러나 최 씨는 서울행을 도와줄 사람을 찾지 못해 2년이 넘도록 중국 각지에서 허드렛 일을 하며 온갖 고초를 겪어야 했습니다. 약혼녀를 남기고 탈북했던 정 씨도 최 씨의 소식을 애타게 찾기를 1년여. 두 사람은 알고 지내던 중국 동포의 도움으로 편지를 주고받는 데 성공했습니다.
그 편지 내용 그 자체가 눈물이었어요. 완전히 눈물 자국에 젖었던 그 편지였었는데요. 살아서 못 만났으면 죽어서라도 내 가까이 가고 싶다.
최 씨를 서울로 데려오기 위한 방법을 찾아내는데 다시 1년. 정 씨는 결국 초청장을 보내 약혼녀를 서울로 데려올 수 있었습니다. 약혼 2달 만에 헤어졌다 다시 극적으로 재회한 이들은 오는 7일 약혼 4년 만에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.
저희들이 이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성원을 해주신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들한테 감사하고 또 보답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
SBS 윤창현입니다.